음, 네. 어, 일주일 동안 보니까 날씨가 많이 많이 신선해진 것 같, 선선해진 것 같습니다. 그죠? 요즘은 에어컨 같은 거 잘 안 켜시죠? 네. 저희들은 선풍기는 좀 트는데 에어컨 별로 안 틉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경사가 났습니다. 우리 그죠? 네. 지우의 동생 강우가 이제 태어나서 예, 지금 온 가족이 삼육 산후조리원, 예, 우리 삼육 산후조리원에서 지금 이제 조리 중인데, 예, 우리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할머니가 지우와 함께 <laughs> 오늘 저녁에 우리 교회를 오셨습니다.
예. 예. 네.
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시간은 느릿느릿 가는 것 같지만 좋은 일들이 계속 우리 옆에서 가끔씩, 그죠?
네.
이렇게 생기면서 예, 가고 있습니다.
네. 예.
어, 내일은 우리가 예, 직원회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정기 직원회가 있고, 어, 또 우리가 하여튼 처음에 우리가 계획을 세우기는 구월 달에 좀 침례식을 하고 새로운 영혼의 탄생을 좀 할 수 있도록 하자고 했는데, 어, 생각보다는 조금 진도가 느립니다. 어쨌든 에, 지난 안식일에 제가 저기 갔다 와서 우리 이사장님 차를 좀 마시자고 그래서 가서 차를 마시는데 우리 최미자 어머니한테다 이렇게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침례를 받아야 된다고 그랬더니, 아, 그걸 받아야 되냐고 그래서 받아야 된다고 그랬더니 그러면 이제 받으시겠다고. 그래서 일단 한 명은 이제 약속이 됐고요. <laughs> 우리 박혜영 자매님은 어, 두 달을 좀 채웠으면 했는데 두 달이 좀 덜 찼는데 지금 요즘 막 그렇게 방황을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간절한 기도를 해주셔서 우리 박혜영 자매 이번에 결심을 꼭 하셔야 됩니다.
아멘. 아멘.
예, 다음에 또 언제 이런 기회가 올지 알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번에 꼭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어, 우리 서현민 학생도 아직 <clears throat> 얘기를 하자고 했는데 지난 안식일 못 와가지고 이 진지한 이야기는 하지 않았지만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마음속으로는 자신이 기독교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을 이제 이 견행할 만한 계기가 없는데 그 침례식이 우리가 좀 있다면 우리 중학교 이 학년이니까 그 학생이 좀 예수님을 선택할 수 있도록 자기의 삶을, 인생을 어렸을 때 주님께 드릴 수 있도록 예, 그렇게 기도해 주십시오.
예, 제가 해보니까요, 결국은 기도밖에 없어요.
네.
예, 결국은 기도의 능력으로 되고, 예, 기도로 되는 것입니다.
음.
예, 뭐 우리의 언변이나 또 우리가 뭐 대단한 프로그램 잘 운영하고 또 뭐 어떤 그죠 도와주는 거, 병을 고쳐주거나 뭐 이 가난한 사람 도와주는 것은 어, 접촉을 위해서 참 마음문을 여는 역할은 하지만, 그러나 마음속에 예수님을 구주로 인식하고 영접하고 자신을 주님께 드리는 결심은 기도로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우리가 좀 오랜만에 우리 다시 이제 진도를 이제 나가도록 해야 되는데, 제가 다니엘서 팔 장에 성서 정결을 위해서 시간을 좀 이제 많이 썼습니다.
네.
왜냐하면 사실은 제가, 제가 좀 공부를 좀 해보고 싶어서 자꾸 들여다본 겁니다. 저도 이 학원교회 목회를 오래 했는데 학원교회의 맹점이 뭐냐 하면 주로 구도자 초신자를 상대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침례 받을 때까지 다니엘서 이 장이나 칠 장까지는 좀 해주는데, 그리고 나서는 팔 장, 구 장, 뭐 십이, 그죠? 십 장, 뭐 십일 장 이런 거를 거의 손을 대지 않습니다. 계시록도 손을 대지 않고. 그래서 어렸을 때 또는 신학교에서 배운 것만 가지고 이제 오다가 이제 이 다니엘서 공부를 해보니까 재미도 있고 또 그동안 배우지 못했던 더 깊은 내용도 있고 해서 보다 보니까 시간이 좀 갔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가 배웠던 것이 이제 다니엘서 팔 장 바로 이제 십삼 절, 십사 절 요거 때문에, 예, 그죠? 이 문제를 성서적으로 잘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좀 많은 공부를 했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은 이제 구 장으로 가는데, 예, 팔 장의 요 말씀을 한번 읽고 구 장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에, 다니엘서 팔 장에 이제 네 개의 환상이 계시가 쭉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십삼 절 마지막 부분입니다. 내가 들은즉 한 거룩한 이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이가 그 말하는 이에게 묻되 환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준 바 되며 짓밟힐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꼬 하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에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자, 여기에 이제 하나님의 성소가, 그죠? 회파가 되고 또 제사가, 그죠? 아주 훼손되고, 예, 이러한 일, 그 다음에 하나님의 백성이 박해를 받고 이러한 일들이 이제 일어날 것을 예언하면서 이것이 언제까지 이루어질 것이냐. 근데 여기 십사 절에 보니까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 비로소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그랬어요. 어, 그래서 우리가 그때 연도 계산도 하고 뭐 다 했는데 사실은 다니엘서 팔 장에 보면은 뭐가 나오지 않냐면 그 이천삼백 주야의 시간에 대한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음.
자, 이것은 이제 다니엘서 팔 장을 그림으로 만들어 본 것인데 양과 염소, 수양과 수염소의 대결이 나오죠. 이것이 그리스와 그 다음에 페르시아의 전쟁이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와요? 그 다음에 그저 특이한 작은 뿔이 나와서 쫙 커지는데 이것은 이교 로마와 교황 로마, 이교 로마가 어떻게 교황 로마로 연속되어 가면서 하나님의 성도를 박해하고 핍박하느냐, 그 얘기입니다.
로마. 작은 뿔.
자, 그런데 하나님의 성소를 뭐 했다고 그랬어요? 성소를 훼파했다. 그죠? 제사를 훼방하고 성전을 훼방했다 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뭐냐 하면은 이 교황 로마가, 교황 로마가 하나님의 구속사역, 성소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뭡니까? 성소에 이루어지는 것은 죄를 구속하는 사역이잖아요.
네.
이 죄인을 구속하는 이 사역을 치명적으로 뭐 했어요? 훼손했기 때문에 성소를 더럽혔다라고 했습니다.
음. 네.
자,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성소가 정결하게 된다고 하는 것은 이 이스라엘 성소에, 구약 성소에 일 년에 한 번 있는 대속죄일에, 대속죄일에 뭐였어요? 일 년 동안 휘장으로 옮겼던 모든 그 피, 죄, 그죠? 피로 피 묻은 그 휘장을 뭐였어요?
요.
그날 완전히 교체하고 불에 태움으로써 예, 이 하나님의 성전을 정결케 하는, 성소를 정결케 하는 그 일이 이루어진다, 그렇게 했습니다.
음.
자, 우리가 이제 그것은 배웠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연일 원칙 이런 것도 다 했어요. 자, 이천삼백 주야는 이천삼백, 그죠?
일이.
일인데 이천삼백 일을 우리가 성경의 계산 방법으로 하니까 이천삼백 년이 되더라.
연. 네.
예, 그렇게 했어요. 이천삼백 년이 지나면 성소가 정결하게 될 것이다 했는데, 이게 성경을 그냥 별 생각 없이 읽게 되면 지금부터, 그죠? 지금부터 이천삼백 년이 지나면 이렇게 이해가 되기 쉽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다니엘서 팔 장에는 이 저기가 주어지지 않았어요. 자, 여기 예, 자, 여기 다니엘서 팔 장에 나온 이상 환상들이 여기 나오는데 첫 번째는 뭐가 나왔어요?
숫양.
수양, 그죠? 숫양이 나왔어요. 두 번째는 수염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작은 뿔.
숫염소. 작은 뿔.
이렇게 세 환상이 나왔어요. 그리고 그 밑에 뭐가 나오냐면 이천삼백 주야와 성소가 정결하게 된다는 네 번째 계시가 나옵니다.
성소.
자, 그렇게 나온 다음에 다시 반복해서 뭐 하냐면 해설을 합니다. 해석을 하는데 아래쪽에 팔 장 이십 절에 보면 수양과 수염소 환상에 대한 해석을 했어요.
음.
그 다음 밑에 작은 뿔에 대한 해석을 또 했어요.
음.
그 다음에 맨 밑에 그 위에 말했던 이천삼백 주야, 주야에 대한 환상은 뭐가 없어요?
해석
해석이 없고 뭐라고 했어요?
간직하라.
간직하라. 이는 여러 달 후의 일임이니라. 그렇게 하고 팔 장이 끝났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위에 나온 세 환상은 해석이 됐고 마지막 주야에 대한 환상은 아직 정확하게 뭐 하지 않았다? 해석하지 않았다 이겁니다. 그 해석이 이제 어디 나오는 거예요? 다음 장인 구 장에 나오는 겁니다.
장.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구 장으로 진도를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는 뭐냐면 다니엘서 팔 장 일 절입니다. 팔 장 일 절에 보면은 어떻게 돼 있어요? 나 다니엘이 처음에 나타난 환상 후 벨사살 왕 제삼 년에 다시 한 환상이 나타나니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다니엘서 팔 장은 언제 받은 환상이에요?
벨사살 삼 년.
벨사살 아 바벨론
벨사살 왕 삼 년에. 그 다음에 구 장은 보겠습니다. 구 장 일 절은 보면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 아들 누가?
다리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해 그랬어요.
네, 다리오.
그러니까 왕이 이미 뭐 했어요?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다니엘서 팔 장과 구 장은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마치 어제 팔 장 말하고 오늘 구 장 말한 것처럼 그렇게 이해가 되지만 그 사이에 뭐가 있어요?
음.
간격
기간 차이가 있어요. 요 기간 차이를 보시면 여기 제가 가져왔는데 비씨 오백오십일 년에 다니엘서 팔 장이고 그 다음에 다니엘서 구 장은 몇, 몇 년이에요?
네. 비씨 오백삼십구 년.
비씨 오백삼십구 년.
네.
그러면은 이 사이는 몇 년 차이가 나냐면 약 십이 년의 차이가 있어요.
음.
십이 년, 십삼 년
음.
자, 다니엘서 팔 장, 다니엘서 팔 장 예언이 좋게 끝났어요. 해피엔딩이에요? 아니면 굉장히 걱정스럽고 아주 두렵게 끝났어요.
이렇게 약간.
후자죠. 더럽게 끝났죠.
두렵게 끝났어요.
네.
이스라엘이 뭐 한다는 거예요? 성소가 짓밟히고 성도가 박해를 받고 짓눌리고 하는 것이 얼마까지 간다?
이천삼백 주야.
이천삼백 주야. 그러니까 다니엘이 깨닫기는 이천삼백 년. 아, 이천삼백 년 동안 뭐 한다는 거예요? 성도가 괴롭힘을 받고 성전이 파괴가 되고 막 이런 계시가 나오고 설명을 안 해주고 뭐 했어요?
네, 성소. 네, 집발. 음.
끝나니까 다니엘서 팔 장은 다니엘이 수위, 혼전하고 수위를 앓아 누웠다 그랬어요.
음.
다니엘은 지금 뭐만 기다리고 있어요? 오매불망? 뭐만 기다리고 있어요?
네.
예레미야의 예언이 칠십 년이면 돌아갈 것이라고 했으니까 다니엘은 칠십 년 이제 다 돼가니까 난 살아서 어쩌면 돌아가서 뭘 보겠다?
네, 칠십 년. 네. 아, 예루살렘의 재건.
하나님의 성소가 회복되는 것을 볼 것이다.
네.
다니엘은요, 아마 이스라엘, 그 바벨론에 가서 환관, 내시가 돼가지고 우리가 생각할 때 아마 역사학자들이 말할 때 처자식이 없어요. 그러니까 돌아가서 뭐 집 짓고 뭐 자손 대대 이런 것은 아니고 다니엘의 유일한 희망은 뭐냐면 하나님의 성전이 회복되는 거예요.
돌아가는 회복되는 거. 음.
그런데 그게 얼마나 걸려야 된다?
참,
이천삼백 년이나 걸려야 된다 하고는 뭐였어요? 팔 장의 계시가 끝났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리고 구 장 계시를 보기까지 몇 년이 걸렸어요?
십이 년.
십이 년이나 걸렸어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열심히 기도할까요? 안 할까요?
<laughs> 하겠죠.
다니엘이 기도를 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다니엘서 구 장의 기도를 보면 다니엘이 구구절절이 하나님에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뭐하고 용서해주고, 그리고 예레미야 약속대로 칠십 년이 되면 뭐하게 해달라?
아, 음. 돌아가게 해달라.
돌아가서 나라를 회복하고 성전을 짓게 해달라고 그 기도를 하는데 이 사이에 무슨 사건이 하나 일어납니다. 이 사이에 일어난 사건이 뭘까요? 이 사이에 일어난 사건이 바로 다니엘서 육 장에 나오는 사자굴 사건입니다.
음.
예.
네.
다리오가 왕이 됐을 때 뭐였어요? 세 명의 총독을 세웠는데 다니엘과 다른 두 사람 총독을 세웠는데 다니엘이 단연 뭐였어요?
네. <laughs> 네.
단연 최고 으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치라는 것이 얼마나 복잡합니까? 정치라는 게 얼마나 복잡해요, 그죠? 안 그래요?
그렇죠.
예, 대통령 후보 일 위, 이 위, 삼 위 이렇게 되면 그 막 뭐합니까? 막 합치고 서로 막 그러잖아요. 지금도 트럼프가 좀 밀리는 것 같으니까 누구?
합법해야 된다.
뭐 케네디 그 사람하고 또 합쳐가지고 또 이겨보려고 그러는 것처럼 이 다니엘이 최고 그냥 왕의 신물 받고 최고 높은 총, 그 총리에 오르니까 다른 두 총리가 저걸 한 것 같아요. 시기 질투를 해서 뭘 만들었어요?
이상 법률.
이제부터는 기도 금지법.
네.
기도 금지하고 오직 왕에게만 기도하는 법을 만들자. 그렇게 해가지고 법을 만들어서 도장을 찍고 다음날 바로 뭐예요? 다니엘 가서 이제 몰카 들고 가서 딱 가서 이제 세팅해놓고 뭐 하고 있어요? 아니나 다를까. 기도 시간, 정오 시간에 다니엘이 뭐 했어요? 그 왕의 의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열린 창문을 열고 평소와 똑같이 기도를 하는데 그 기도가 무슨 기도였을까요?
창문 열고. 네. 음. 네. 음.
하나님, 저 적들로부터 나를 지켜주시옵시고 쓰리톱이 아니라 이제 원톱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뭐 이런 기도일까요?
<laughs> 아니요.
아니에요. 구 장에 나온 그 기도예요.
음.
주님, 칠십 년이 마치면 돌아가게 예레미야를 통해 예언을 주셨지 않습니까? 우리 백성이 와보니까 뭐 회개하고 한 것 같아요? 유다 백성이 바벨론에서 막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안식일 예배도 제대로 못 들어오고 있었던 것 같아요. 다들.
음.
예? 그렇게 지내고 있으니 다니엘이 너무 괴롭고 하나님 앞에 송구하고 미안하고 부족하지만 뭐 해주십시오? 부족하는 게 내 비는 기도를 듣고 우리를 회복시켜 달라고 그 기도하느라고 뭐 한 거예요? 사자굴에 들어간 것도 네, 마다하고 기도를 한 겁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뭐냐면 다니엘 사자굴 사건이 이렇게 하루에 세 번 이렇게 기도를 하다가 어디까지요? 사, 사자굴에 들어갔다는 우리말로 하면 사형 선고를 받은 것입니다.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서 또 그죠? 사자들이 입을 막으시고 기적과 같은 방법으로 그를 이제 구원해 주셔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뭐냐 하면은 예, 다니엘 사자굴 넘어가겠습니다.
응?
예, 사자굴 이야기 제가 다 말씀드렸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네.
예. 아, 다니엘서 구 장은 제가 성경 프로그램을 바로 직접 찾겠습니다. 오늘은 예, 구 장의 예언을 해석하기보다는 예. 아, 이게 여기만 오면 예.
이상해져요?
예. 세팅을 잘 해서 왔는데
너무
그래서 음,
똑같은데요?
예. 그러면 화면이 좀 작지만 왼쪽에 것 요것만 좀 이용해서 하겠습니다.
네.
이 다니엘서 구 장의 기도가 그래서 보통 저걸로 나온 기도가 아니고 아주 특별한 뭘 가지고 나온 거예요? 특별한 그 배경하에서 만들어진 기도입니다. 자, 구 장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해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이 책이 뭐예요? 바로 구약 성경인데 특히 예레미야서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칠십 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라.
음.
황폐함이 그친다는 것은 다시 뭐예요? 경작을 하고 또 도시가 선다.
세워. 음.
그런 말씀이죠. 자, 그 예레미야의 예언을 깊이 연구한 다음에 다니엘이 뭐 한 거예요? 예, 야, 준비하자가 아니고 그때부터 벌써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그런데 저는 다니엘이 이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하나님의 약속과 예언이 아무리 분명하도 그 모든 것이 조건적이다. 네, 하나님의 약속이 아무리 축복의 약속이 있어도 누구만 받을 수 있어요?
준비한 사람.
자신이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그 뜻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그 약속이 주어지는 것이지, 아무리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아니하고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다니엘이 제가 볼 때 금식하고 베옷을 한 이것은 뭐냐면 아마 당시에 다니엘이 판단할 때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그 이 충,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만족할 만한 회개를 하고 그렇게 신실하게 살아간 사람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다니엘이 뭐 했어요? 걱정이 돼서 중보기도를 하는 겁니다.
음.
네. 근데 보통이 아니에요. 금식하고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자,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나 싸우며. 네. 우리가 또 주의 종 선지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과 온 국민에게 말씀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렇게 하고요. 칠 절. 자, 주여 공의는 주께로 돌아가고 수치는 우리의 얼굴로 돌아옴이 오늘과 같아서, 그래서 우리는 나라에서 쫓겨나고 이렇게 수치스럽게 이국에서 노예의 삶을 살고 있다. 그런 말씀을 이제 고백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팔 절. 주여 수치가 우리에게 돌아오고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에게 돌아온 것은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다마는 주 우리 하나님께는 긍휼과 용서하심이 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패역하였음이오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부탁하여 우리 앞에 세우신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도와드릴게요. 지니뮤직 아이디 연결을 해주세요.
자,
지금은 미리 듣기로 삼 회 들려드려요.
예. 자, 아유 죄송합니다. 이게
뭐, 뭐가 겹쳐지나?
자, 우리 이제 시간이 되시면 집에 가서 이 말씀을 좀 쭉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니엘의 민족을 위한 회개 기도입니다. 예. 우리가 여기에서 참 배울 만한 좋은 교훈들이 참 많습니다. 예. 네. 자, 여기 이제 우리 뭐 이 기도를 많이 배우셨겠지만 다니엘의 기도의 핵심은 이스라엘 민족과 자신을 동일시하고 내가 죄를 범했습니다. 우리가 죄를 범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니엘의 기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이 약속을 이루어 달라 그렇게 호소합니다.
아멘. 음.
네. 저는 이제 이 다니엘을 보면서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도 우리 교회도 똑같다. 예, 우리가 교회 안에 보면은 사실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음.
그죠? 더군다나 사람들의 영적인 수준이 또 새로운 사람들이 막 들어오고 잘 뭘 모르는 사람도 있고 어린이들, 청년들 막 있으면 참 이게 우리가 아, 이 교회가 이래서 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안 들어요? <laughs> 그런 생각이 참 듭니다.
네.
예, 그런 다니엘의 마음이 그랬을 것 같아요.
음.
정말 이 절대절명의 이 심각한 순간에 이 사실을 인지하고 있는 사람도 거의 없었을 것 같아요.
음.
모르겠어요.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다니엘과 함께 장수해가지고 매주 기도 모임을 하거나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그럴 환경이 안 됐을 것이에요.
음.
이게 다니엘이 이렇게 사면 초반 둘러볼 때 홀로 이 문제를 인식하고, 예. 그런데 뭐 했어요? 탄식하거나 원망하거나 괴로워하지 않고 그럴수록 더욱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금식하고 베옷을 입고 죄를 무릅쓰고 기도했다 이 말이죠.
아멘.
예. 우리에게 이러한 뭐가 이 기도하는 사람이 필요하다.
음.
예. 방금 우리 이제 우리 목사님께서 기도하실 때 제가 들어보니까 이제 북한을 위해서 참 이렇게 예, 기도하시고 그 다음에 또 이 선교를 위해서 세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시는데 이 다니엘의 마음이 그렇게 자기 문제가 아니고 뭡니까?
음.
이거 지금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일. 근데 저도 이제 목회를 하다 보면은 그런 경험을 참 많이 해요. 우리 막 가끔씩 김 집사님께서 막 속상해 하셔. 이게 오늘 교회가 이게 제대로 안 된다 이거예요. 막 생각들 안 해. 근데 솔직히 제 마음이 그래요.
제 마음인데 그거를 어떤 사람들은 이런 사람도 있어요. 하, 막 목회자로서 정말 이거 안 되는데 지금 말은 못 하는데 저하고 반대의 생각, 그 말 안 듣는 사람과 같은 생각을 가지고 욕망을 가진 사람인데 그때 진짜 너무 서운해요. 근데 정말 소수이긴 한데 제 마음과 똑같은 사람이 있어요. 하, 정말 서운, 저, 저러면 안 되는데 그렇게, 아, 그죠? 내, 내, 제 마음과 똑같은 거야. 오늘 누가 안 왔어요. 그러면은 마음이 되게 정말, 정말 좀 허전합니다. 어떤 때는요, 교회에 온 구십 명의 교인보다 안 온 그 한 사람 때문에 그렇게 상심이 돼요. 그런 경험이 있으셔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비유 가운데 아흔아홉 마리 양은 들에 두고, 성경에 보면 들에 두고예요. 그리고 잃은 양과 한 마리 찾으러 갔을 때 이게 원래는 그러면 안 되잖아요. 아흔아홉 마리를 잘 하고 한 마리를 찾아가야 되는데 이 목자의 마음은 그렇진 않아요. 꼭 부모님이 잘 사는 자식들은 별로 신경이 안 쓰이고 안 못 사는 자식 하나, 그죠? 아픈 손가락, 열 손가락이 뭐예요? 멀쩡할 때는 생각도 안 해요. 근데 하나가 아파봐야 뭐예요? 그 손가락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이제 아는 거잖아요. 예, 교회도 그래요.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도 하나님의 마음과 똑같은, 그죠? 내 마음에 꼭 합한 사람이다. 하나님이 다윗을 보고 그랬다고 그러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슬퍼하실 때 이 사람도 슬프고 하나님이 분노하실 때 이 사람도 뭐 하는 거예요? 분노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이 기뻐하실 때 이 사람도 기뻐하는데 오늘 우리의 기도가 그런 기도가 되어야 될 것 같아요.
아멘.
예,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 우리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 우리의 유익을 위한 기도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정말, 예, 이웃 나라에 또는 우리 동포 또 어떤 곳에 재난과 고통으로 그들이 할 때 우리 참 별로 기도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은 얼마나 아프실까? 그죠? 하나님의 마음은 그들의, 그죠? 죽어가는 멸망해가는 그 자녀들을 위한 하나님의 마음. 예. 또 먼 곳에서 복음에 접촉하지 못하는 그런 아프리카나 아시아나 여러 곳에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복음을 전하기를 열망하실까? 그죠?
음.
그래서 우리가 다니엘과 같이 우리가 그런 기도를 아주 그냥 간절히 한다면, 그것도 매일 하고, 여기 다니엘은 몇 년 했어요? 구 장의 이 해석을 듣기 위해서 십이 년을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십이 년을 그렇게 기도해서 다니엘 구 장에 뭐였어요?
음.
이천삼백 주야에 관한 예언을 해석을 받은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예, 우리가 참 그렇게 기도해야 되겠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우리 현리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 이 다니엘서 구 장을 통해서 이 귀한 교훈을 받으시고 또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우리의 기도가 형식화되지 않고 더욱더 간절하고 진실하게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